1번 여자친구와 헤어진 친구에게 하는 아재개그.
아이, 또 헤어졌어. 이게 몇 번째냐.
그럼 너 이제 싱글이야?
어, 누구 좀 소개시켜줘.
우리 같이 다니자.
남자끼리 왜?
우리 서로 잘 어울리잖아. 난 벙글이야. 2번 여자의 마음을 여는 방법.
아이, 또 실패했네.
친구야. 왜 그래?
평소에 좋아하던 여자에게 고백했다가 또 거절당했어. 여자들 마음을 열 수 있는 비밀번호라도 있으면 좋겠다.
친구야. 여자들 마음은 비밀번호가 아니라 얼굴 인증으로 열 수 있어. 3번 소개팅 실패한 친구에게 하는 아재 개그.
친구야, 소개팅 후에 또 퇴짜 맞았어. 삶의 보람이 없다. 너무 괴로워. 왜 이럴까?
삶의 보람 반대말을 생각하고 힘내.
삶의 보람 반대말이 뭔데?
그건 람보의 삶, 힘내.